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김민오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스바냐 3장 1에서 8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스바냐 3장 1에서 5절의 말씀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리요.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그 가운데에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집 천장에 달린 등이 수명을 다해서 교체해본 경험 다들 있으시죠? 형광등이나 백열등이나 LED 등이나 결국엔 언젠가 수명이 다해서 교체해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그 등을 막고 있던 유리 또는 강화 아크릴판을 그래, 이왕 분리했으니까 한번 씻어보자 하면서 물티슈로 닦거나 씻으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우리 집에 이렇게 먼지와 날벌레들이 많았는지 깜짝 놀랍니다. 아무리 늦어도 1년에 한 번은 교체하며 청소를 할 텐데 그 사이에 전등을 감싸던 반투명한 유리판에 벌레들이, 특히 모기나 날파리가 여기저기 죽어서 붙어있고 물티슈로 닦으면 까만 먼지가 잔뜩 묻어나옵니다. 그렇게 전등 교체를 다 마치고 나면 유리판을 닦았기 때문에 빛이 더 밝아 보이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이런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유리창이 깨끗해야 어두운 곳에 햇빛을 비출 수 있다는 말입니다. 유리창이 또는 전등 덮개가 깨끗하지 않아서 빛을 막고 있다면 아무리 햇빛이나 전구의 빛이 강하더라도 소용이 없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 안에 빛 되신 주님을 담고 살아가고 있더라도 우리의 성품이 바르지 않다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비추시는 빛을 투명하게 세상에 전달하지 못할 것입니다. 스바냐 선지자의 시대 남유다가 이와 같았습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예언 사역을 하던 시대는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통해 영적인 각성운동을 펼치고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정치를 하던 시대였지만 요시야 왕의 할아버지인 므낫세와 아버지인 아몬이 심각한 영적 타락으로 인해 잘못된 정치를 오랫동안 펼쳤기에 이미 남유다는 썩을 대로 썩어 희망을 잃은 상황이었습니다. 열왕기하 23장 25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다시 말해 요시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을 능가할 만큼 마음에 드는 왕이었지만 이미 할아버지 므낫세 왕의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속까지 썩어 들어갈 정도로 타락했기에 요시야 왕의 올바른 행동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특히나 예루살렘을 차지하고 있었기에 북이스라엘보다 더 정통성이 있었던 남유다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복의 근원이 되어 모든 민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전달해야 할 의무와 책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두운 세상에 비추시고자 하는 빛을 비추어야 할 책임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세상에 이루기보다 자신들의 이익을 취하는 데에 더 열심이었습니다. 창문으로 따지면 때가 잔뜩 묻어 햇빛을 가리는 더러운 유리창이고 전등 덮개로 따지면 온갖 먼지가 껴서 빛을 비추기보다 가로막는 덮개였던 것입니다. 본문 2절에서 스바냐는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이들은 하나님의 명령이나 교훈을 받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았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니, 그렇다면 어떻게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릴 수가 있겠습니까? 왕국이란 왕의 통치가 유효하게 펼쳐지는 영역을 말하는데 하나님을 왕으로 삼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통치에 불순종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3절과 4절에서는 그들의 관료들은 백성들을 잡아먹는 사자와 같고 재판을 하는 판사들은 늑대들과 같이 사람들을 착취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해야 하는 예언자들은 믿을 수 없는 사람들이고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를 중보해야 하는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어겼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음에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지 않는 이들은 결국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이제 곧 이방 민족에게 끌려가 노예 생활을 해야 하는 처지에 이르렀는데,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스바냐와 같은 선지자들의 호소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셔서 공의를 빠짐없이 마치 태양처럼 비추셨다고 합니다. 현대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한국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세상에 하나님의 질서와 통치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는 작은 하나님 나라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여과 없이 투영하여 세상에 보여주는 맑고 깨끗한 유리창입니까? 혹시라도 세상의 때가 묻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조금은 왜곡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만약 그런 생각이 든다면 우리는 지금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야만 합니다.
약 500년 전 종교개혁이 일어났을 때 교회는 무려 1500년 동안 조금씩 쌓여왔던 먼지들을 과감히 털어내며 교회를 새롭게 했습니다. 개혁교회가 세워지고 나서 로마 가톨릭도 그로부터 100년 정도 후에는 스스로 반성하며 종교개혁을 단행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년 혹은 수십 년 동안 종교 생활을 하며 신앙적으로는 세상과 타협하고 삶 속에서는 빛을 비추기보다 적당히 흐리게 살아가며 죄와의 갈등을 회피하지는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개혁해야 합니다. 500년 전 종교개혁은 첫 번째로는 신학적인 개혁, 즉 성경으로 되돌아가려는 노력을 했고, 두 번째로는 윤리적인 개혁, 즉 예수님을 닮은 인격을 가지려고 노력했고, 세 번째로는 실천적인 개혁, 즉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주는 교회가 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우리 안양제일교회 요셉청년부와 모든 한국교회의 성도들이 이와 같은 노력을 조금씩이라도, 한 발자국씩이라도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에 하나님의 빛을 있는 그대로 비추는 투명한 영적 그릇이 되어 성령님의 일하심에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죄와 죽음으로 달려가는 이 세상의 희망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 우리는 스스로를 영적으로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우리에게 부끄러운 모습은 없었는지 잘 살펴봅시다. 그리고 그 모든 잘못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를 겸허히 기도합시다. 지혜를 바라는 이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상의 빛이 되기 위해 자신을 씻으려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영적인 회복을 허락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며 하던 생각과 행동들 중 하나님 나라의 질서에 어울리지 않는 것이 있지는 않았는지 반성해보고 잘못된 부분이 발견된다면 회개하며 다시 돌이키도록 노력합시다.